이제는 팔아야 합니다. 건축가의 자존심으로 지은 양평시내 양평 역세권의 준신축 전원주택, 자신있게 매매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억 사천만원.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양평읍 창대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시골길 전혀 없는, 그리고 일곱 채의 작은 단지 내에 위치한 외롭지 않은 전원주택인데요. 어차피 은행이자 낼 바에야 싸게 초급매로 한 채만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실내로 들어오시면 개방감 넘치는, 그리고 화려한 조명을 갖춘 우리 집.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 앞쪽에 보이는데요. 자, 먼저 입지, 입지를 보시면, 자, 주도로가 이렇게 이십 미터 전방에 바로 앞쪽에 있다. 그리고 그 앞쪽으로 백십 미터 전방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자, 양평 시내 같은 경우도 차량 사 분, 양평역 차량 칠, 팔 분 거리 최적의 입지를 자랑한다. 자, 무엇보다도 지금 현재 보시면은 매도인께서 이렇게 토지를 개발해서 일곱 채, 일곱 채의 주택을 지으셨다. 그리고 이제 앞쪽에 보이는 한 채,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한 채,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지금 현재 매도인이 거주를 하고 계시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매도인께서 이 보이는 주택에 거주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 아파트만 살다가 나는 전원주택이 처음이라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최고의, 최고의 매물이 아닌가 싶은데요. 지금 현재 보이는 앞쪽에 두 채, 두 채 중에 먼저 선점하시면 되는데요. 자, 은행 이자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 평, 건평 삼십오 평의 중요한 매매가가 사억 사천만에 나온 특급 매물이다. 지금 현재 이 주택 그리고 뒷주택 또 동일한 가격에, 가격에 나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 오늘은 앞쪽에 보이는 이쪽 주택으로 소개를 해드리고요. 자, 오시는 분들은 원하는 주택으로 고를 수, 고를 수 있겠다. 자, 보시면은 단지 내 시골길은 보시면 전혀 없다. 지인분들 오셔도 주차할 곳은 넉넉하다. 그리고 이제 특이사항이 이제 보시면 잔디 정원을 깔아놓지 않으셨다. 지금 현재 매매 같은 경우는 잔디 정원을 원하시면 이쪽을 잔디, 잔디 식재해 드릴 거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현재는 보시면은 다른 주택들 같은 경우도 편리하게, 편리하게 오셔가지고 이제 정원 같은 경우 관리하기 힘드시니까요. 이런 시멘트, 시멘트 바닥에 그리고 또 이쁘게 타일 같은 걸로 이렇게 마감을 해 두셨다. 자, 이쪽 앞쪽으로 들어오시는 분이 이제 이쪽에 소나무 굉장히 근사하게 운치 있게 되어 있는데요. 앞쪽에 이쪽에 이제 주차를 하시고 이쪽 공간은 필요하시면은 자, 절반 정도, 절반 정도 잔디 정원으로 사용을 하셔도 굉장히 좋겠다. 자, 이쪽 옆쪽으로는 보시면은 작은 전원 생활이다 보니까 이렇게 상추부터 해서 심어 놓으셨는데요. 고추라든지 작은 텃밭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도 이쪽에 이제 텃밭 할 공간들은 넉넉하게 있다. 주택 옆으로도 넉넉하게 있다. 그리고 이제 매매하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쪽 공간을 자, 잔디 정원 원하시면 잔디 정원으로 바꿔줄 수가 있다. 자, 주택 보시면요. 주택도 굉장히 지금 현재 목조주택이지만 짱짱하게 잘 지어져 있는데요. 자, 우리 주택 이천이십사 년 오월 준공에 그리고 엘피지 상수도 정화조 사용 중에 계십니다. 자, 앞쪽 보시면 이쪽에 이제 렉산 해가지고 비가림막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다. 자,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서 예쁜 우리 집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시면 자, 신축답게 전실 공간 굉장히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우측에 이렇게 신발장도 널찍하게 한 다섯 칸 정도 되는데요. 널찍하게, 그리고 조명등 하나하나까지 굉장히 신경을, 신경을 많이 쓴 전원주택이다. 그리고 자, 문을 열고 자, 삼 층 슬라이딩 도어 열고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붙박이장을 또 시공을 해 놓으셨다. 한 다섯 칸 정도 되는데요. 널찍한 이런 붙박이장, 붙박이장을 또 시공을 해 놓으셨다. 자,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 정도 해가지고 붙박이장을 시공해 놓으셨다. 그리고 앞쪽으로 들어오시면, 야, 넓은 거실 공간인데요. 야, 창호를 지금 현재 보시면 시스템 창호를 양쪽으로 빼놓으셨기 때문에 개방감, 개방감은 끝내준다. 자, 거실을 굉장히 주택에서도 널찍하게 빼놓으셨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자, 아트월부터 그리고 위쪽으로 조명등 하나하나까지 굉장히, 굉장히 신경을, 신경을 많이 쓴 주택이다. 그리고 이제 전원 주택 신축답게 위쪽에는 시스템, 시스템 에어컨 완비되어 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면 이쪽 뒤쪽으로 보셔도 수납 공간, 수납 공간을 알차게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자, 냉장고 자리 옆쪽에도 수납강, 그리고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옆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마련해 두셨다. 자, 거실 공간 굉장히 넓다. 그리고 그 옆으로 오시면, 자, 이쪽이 이제 기역자, 작은 기역자 형태의 주방 공간인데, 자, 상부장, 하부장까지 해서 수납할 공간은 넉넉하다. 그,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보시면은 주방이 약간 좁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요. 자, 그 옆쪽으로 보시면 자, 이 다용도 공간은 굉장히 또 널찍하게 빼놓으셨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상변, 그리고 이쪽에 이제 냉장고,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 해서요. 자, 널찍널찍하게 빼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간 활용을 굉장히 잘해 놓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거실 공간 서른다섯 평이지만 굉장히 널찍하게 빼놓으셨다. 자, 앞쪽으로 이제 데크랑 이 포치 공간, 비가림막까지 있으니까 이쪽 공간은 다음에 이제 더 넓게 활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썼는 공간으로 활용하셔도 굉장히 좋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정도의 이제 거실을 넓게 빼놓으신 이유가 일 층에 방이 없기 때문에 이 정도의 공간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으로 오시면 이쪽이 이제 자, 깔끔한 화이트톤의 욕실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자, 보일러실 수납할 수 있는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겠다. 자, 주택 굉장히 깔끔하고 등 하나하나부터 해서 들어오시면 고급스럽게 고급스럽게 만들어져 있다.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방 세 개가 모두 이 층에 있는데요. 자, 이 층으로 올라오시면 먼저 욕실 공간. 자, 욕실 공간도 보시면은 깔끔하게, 깔끔 타일 하나하나부터 해서 깔끔하게 완비되어 있다. 그리고 이쪽에 작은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 방에도 역시 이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완비되어 있다. 그리고 자, 이쪽 방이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자, 붙박이장, 붙박이장을 따로 널찍하게 해서 이렇게 시공을 해 두셨다. 그리고 그 옆으로 방, 안방 공간. 자, 보시면은 자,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등 하나하나까지 해서 깔끔하다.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방 하나의 공간. 자, 이쪽 방도 역시 지금 현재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등 하나하나까지. 그리고 이제 보시면 방 안에 보시면은 창호들을 양쪽으로 빼놓으셨기 때문에 개방감 그리고 채광은 끝내주는, 끝내주는 전원 주택이다.
자, 오늘의 매물 총 백 평, 건평 삼십오 평의 중요한 매매가가 사억 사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양평시내 양평 역세권에 시골길 전혀 없는 은퇴 후 그렇지 않으면 어린 자녀 있으신 분들에게는 최고의 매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